안녕하십니까. 네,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입니다. 아, 회덕동, 예, 여기 괜찮습니다. 음, 일단 금액 괜찮고요. 정확한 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분양가들 상당히 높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저희도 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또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더 어려움이 있겠죠. 네, 여기는 기준층하고 복층도 구조 잘 나와 있으니까요. 어, 회덕동에선 모란까지 한 이십 분 거리, 예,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어, 광주역까지는 뭐 십 분 안에 도착하는 현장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후다닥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분양 빨리 되는 현장들은 그만한 다 이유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입구 보시면 네, 엘리베이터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좌측에 또 이렇게 목재로다가 아트를 줬네요. 이렇게 하니까 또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우측에 신발장 세 칸 띄움 공사 되어 있고요. 위에 센서 등, 예, 고급감을 좀 주고 있네요. 들어오시면서 삼연동, 예, 문 되어 있고요. 다 강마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예, 자녀방으로, 예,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방 보셨고, 그 다음에 현관 들어오시면서 바로 좌측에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외관이 좀 더 큽니다. 방 사이즈가 실평이 한 서른 평 나오는 현장입니다. 예, 서른 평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공용 욕실, 예, 다 비앙코 카라리 제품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예, 비데 시공되어 있고요. 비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엘티케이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하고, 예, 거실하고 소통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거실부터 한번 보면요. 예, 거실 우측에 이제 대형 아트를 좀 줬네요. 좌우로 다 목재 시공되어 갖고 덴바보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광폭 인조 대리석이고요. 예, 그런 모습이에요. 음, 앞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예, 하고 거실에서 보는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수납장은 어휴, 엄청나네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 예, 또 이쪽에 보시면 광파 오븐기, 예, 전자레인지 겸용이죠. 시공되어 있습니다. 하고, 예, 멋스러운 식탁 등 아래 두셨는데, 요 아래에서 식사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기 디귿자 동선에서요. 그리고 사인용 갖다 놨습니다. 테이블은 식탁 테이블. 네.
괜찮네요. 앞쪽에 싱크볼 크게 되어 있고 환기창 하고, 여기 보시면 광파 오븐기, 아, 광파 오븐기 식기세척기 되어 있어요. 식기세척기. 네, 식기세척기입니다. 네, 식기세척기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네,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이 뒤로다가 이제 세탁실로 보시면 되겠죠. 이 뒤쪽에다 세탁기 타워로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유 공간이 이만큼 남겠죠. 남고, 또 보일러 실은 보일러통은 깔끔하게 장으로다가 마감 쳐놨습니다. 네, 그래서 보는 모습 어, 괜찮은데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안방입니다. 안방. 네, 안방입니다. 안방. 이쪽에 네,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대 갖다 놓으셔갖고 이렇게 화장하시라고 멋진 모습을 더욱더 아름답게, 네, 하시면 돼요. 아, 여기 문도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문 시공되어 있다는 점. 네. 하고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놨고요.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요. 다 닫아놓으면 깔끔하죠. 예. 닫아놓으면 깔끔한 현장. 그리고 열어놓으면 드레스룸 안에 예, 시스템 창도 다 드리는 겁니다. 예, 넉넉하고요. 음, 욕실은 안방 욕실 저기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안방 욕실, 예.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기 다 달려 있고요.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 후다닥 나가니까요. 네, 얼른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집 괜찮네요. 금액 목현동 회덕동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빠져 있습니다. 자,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